패키지. 저기 가가지고, 아니야, 무슨 롤이요. 이거 맞죠? 이게 해자잖아, 그치? 이게 해자잖아. 이거 맞죠? 자, 이거 사가지고 가가지고 깔끔하게. 아, 형님 이제 100개 채웠네, 형님.
ISNOQII님 별풍선 25개 고마운데 좀 더 안되겠니?
감사합니다, 형님. 형님 감사합니다. 아, 고맙습니다, 형님. 이제 100개 채웠네, 형님. 나이스. 좋아요. 좋아. 200만 있으니까 200만 이게 원래 사실은 여러분들 이거 많이 갖고 있으면 안 좋아. 보세요, 여러분들. 다 질러버리죠. 상송. 상송 프랑스 최고의 유망주 포그바의 뒤를 이을 상송 나왔고요. 78 갑니다. 여기서 걸어 나오죠. 아니죠? 그리즈만, 클리시, 로번까지. 좀 약간 재물 쓸만한 거 나와야 되는데. 갑니다. 걸어 나오죠. 뒤에 누구 있어? 뒤에 아무도 없는데? 신의 신의 인신에 나왔고요. 그런 거 안 속아요. 3, 2, 1 갑니다. 걸어 나오죠. 또 한 번 걸어 나옵니다. 어! 아씨, 아, 놀래라. 메시인 줄 알았어. 메시인 줄 알았어. 자, 갑니다. 19만 7천원 수아레즈 나왔고요. 야, 근데 왜 이렇게 렉이 심하지? 자, 갑니다. 다시 한번 걸어 나오죠. 걸어 나오죠? 갑니다. 9번이죠. 5번 훔멜스인가요? 훔멜스면은 뭐야? 사발레타야. 걸어 나왔죠? 갑니다. 뒤에 안 걸어 나왔다고. 나간 거. 아, 나간 거 누구냐고. 아, 친구. 친구야, 친구. 아, 나 뭐라고. 자, 여기서 아까 제가 800만 바로 먹었습니다. 갑니다. 3, 2, 1. 바로 한번 2호는 까면 500만 이상 무조건 나와요. 아시죠? 500만 이상은 무조건 나옵니다. 아니, 5만원 질렀는데 100만원? 5만원 질렀는데 100만? 이거 누가 사라? 이거 FC로 사면 좋은 거 안 나오네. 아, 이거 FC로 사니까 좋은 게 안 나왔구만. 아, special gold팩 있네요. 갑니다. 베르통어까지 좋구요. 와, 야, 300만원 갖고 뭐해? 야, 너 자꾸 왔다 갔다 하지 마. 너 자꾸 왔다 갔다 하니까 사람 물어보냐. 방송에 지장 있다고. 니가 걸어다니면.
나?
그냥 딱 거기 있어, 그냥. 네가 걸어다니면서 지금 방송에 지금 굉장히 루즈해지잖아. 네가 돌아다니면서 자꾸 물어보니까. 잠깐만.
없잖아. 발라 2카 없어. 니네 거 없어. 아, 맞다. 2카 하나 사면 되는데. 아니, 2카 하나 사면 되는 거를 칸 왜 샀어? 니 때문에 막 봐봐. 니 때문에 신경을 못 쓰니까 또 칸.
야, 나 게임하고 있었어. 뭔 소리야?
니가 자꾸 왔다 갔다 하니까 내가 또 칸 사버린 거 아니야, 1칸을.
나 아니, 와, 나 진짜 당황스러워 버리네.
아, 진짜. 아, 빨리 현질해줘. 빨리.
어?
핸드폰 번호 줘봐.
뭘 해줘?
핸드폰 너한테 그 보낸다, 나.
뭘?
보낼 테니까 빨리 현질해줘. 이거 니 때문이잖아.
뭐 나 때문이야? 나 여기서 패드 잡고 게임하고 있었다니까.
아, 니가 왔다 갔다 해서 그런다고.
아, 집에 좀 보내달라고.
아, 아무튼 니 핸드폰 번호로 나 인증번호 보낼 테니까 해줘. 빨리.
어?
빨리 해주라고.
뭘 해줘?
인증번호 보낼 테니까 인증번호만 알려줘.
나 핸드폰 없어.
이건 뭔데?
아, 이거 구시대 유물이야.
나 보낸다.
어?
한다.
아니, 야, 뭐,
자, 한다. 잠깐만. 잠깐만. 일단 나 칸 못 사, 너 때문에.
왜 나 때문에 못 사?
너 때문에 못 사.
어? 왜? 이유가 뭔데? 정확히, 명확하게.
아, 일단 몰라. 나는 일단 너 걸로.
모르는 게 어딨어, 그게.
아, 이거 안 돼. 이걸로 하면 진짜 날라간단 말이야.
그럼 뭐 나보고 어떻게 하라고?
아, 이거 해야 돼. 여러분 죄송합니다. 좀 죄송한데 다시 한 번만 좀 할게요. 얘 인증번호 해가지고. FC로 살 수 있지. FC 5,000원 하면 되지. FC로 사면 되죠. 또. 어? FC 나 이거 있는데 1,800원 있는데? 아, 한 번밖에 안 돼? 예? 뭐? 어, 잠깐만. 아, 이거. 아닌데 이거 패키지 가가지고 이거 하나 사면 끝나잖아. 그치? 됐어. 갑니다 여러분들. 답답했죠 여러분들? 갑시다. 와, 또 우리 별별 랭킹 유저가 뽑은 꿀잼과 방송 1위까지 감사합니다.
절에 절, 절.
고맙습니다. 아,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야, 단합 오졌다. 갑니다. 뭐 가야 돼? 라이브 클래스 탑백! 여기서 걸어 나오는 거 기대는 안 합니다. 갑니다. 걸어 나온다고? 10번이면 발라발라 디발라? 디발라 괜찮고. 오, 좋아. 발라발라 디발라. 발렌시아까지 50만원 먹어버리고. 자, 여기서 올카드 하나 딱 까버리고. 내가 꿀잼만 누르자고 선동질했어. 오, 피파 온라인4 칭찬해. 오케이, 오케이. 칭찬해. 고마워. 그래, 너 퀵뷰 줄게.
키프 줬다. 고마워. 자, 갑시다. 어? 걸어 나온다고? 9번! 9번! 누구세요? 아, 돈이요. 아, 51만원 감사하고요. 아, 범인이 한개평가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마워요. 아니야, 1방만 주는 거야. 뭐든 1등만 주는 거야, 1등만. 그치? 이호영 대박나자 고마워. 라이브 클래스는 제끼고요. 라이브 클래스 2개 갑니다. 여기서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나오면 끝나는 거야. 그치? 갑니다. 어? 아이, 또 나와. 수아레스 또 나와, 이거. 오케이. 19만 7천원 나왔고요. 좋아. 진짜 이제 형방송만 온다. 아, 그거는 믿지 않아. 그거는 절대 믿지 않아. 그러는 거 좋지 않아. 자, 가고요. 호베르트 피르미노까지 갑니다. 탑100. 야, 선수백이 더 낫지 않냐? 아까 그 100만원 나왔는데. 갑니다. 탑100 갑니다. 그렇죠. 걸어나오죠. 9번이죠. 9번. 9번. 10번. 10번. 10번에 앙까라 메시 73만 2천원. 좋아. 야, 이게 훨씬 낫네. 여기 뿌꾸지, 뿌꾸지. 갑시다. 오! 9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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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돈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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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돈신!
아, 개부럽다, 진짜. 개부럽다.
오, 호돈신이 나오네요?
개부럽다. 아, 진짜.
호돈신이 나온다고? 일단 나이스 좋구요. 좋아. 야, 이게 망 패키지라고? 이게 망 패키지라고? 저는 친구를 잃고 호돈신을 얻었습니다. 괜찮아요. 갑시다. Top 100, 아, top 100인데, 야, 호돈신 필요하신 분들. 호돈신 필요하신 분, 이거는 여러분들 방출을 해줘야 돼. 방출을 해줘야 이게 재물이거든. 강화 졸라 하려다가 지금 바로 갑니다. 아, 빡쳤어.
아, 뭐야!
별풍선 1000개. 당신은 나의 행운이자 나의 동반자, 내 모발의 한 줄기 희망이여. 모발이식까지 얼마 안 남았다. 달려버려.
옆에서 잘 봤습니다.
옆에서 잘 봤습니다.
아, 우리 또 렉턴이 또 1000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1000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고마워요. 아, 저 감사합니다. 아, 또 1000개로 우리 또 재영이 덕분에 또, 아, 재영이 나 튀었냐? 재영이? 재영이 튀었어, 지금? 아, 정재영 좀 튀었네. 아, 씨. 아, 환불이에요? 아. 아니, 볼 돌린 게 아니라, 재영이가 너무 수비가 좋아가지고, 아, 공간이 없어. 공간이 없어. 아씨. 갑니다, 여러분들. 아, 렉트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갈게요. 자, 갑시다. 뛰어봅시다. <laughs> 간다. 좋아. 아, 괜찮아. 그래도 보설보다 낫잖아. 괜찮아. 그래, 보설 나오면 괜찮아. 갑니다. 갑시다. 자, 갑니다. 갑니다. 응, 정재영 2등이야. 정재영, 아니야. 정재영 1등, 신보석 2등, 나 3등. 오케이. 몰라, 나는 그렇게 간다. 갑니다. 자, 갑니다. 3! 갑니다. 3! 2! 바로 가버려. 제발! 아! 나이스! 강화 붙이면 다 붙어, 나는. 난 강화 붙이면 다 붙는다고. 오늘 은카 3개, 은카 3개에 호날두 4카까지.